네, 안녕하세요. SK바이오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SK바이오팜이 이제 21% 넘는 상승을 좀 보여줬다가 지금 조정의 움직임 나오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지금은 16%대에서 움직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데, 과연 여기서 반등하는 움직임 다시 좀 나타날 수 있을 것인지, 나타난다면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 목표까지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를 한번 고민해봐야 된다고 판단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목표가는 어디로 볼 것이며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를 살펴볼 건데, 그걸 위해서 우리는 뭘 볼 것이냐, 차트상의 움직임, 그리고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놨던 주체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 주체들을 생각하는 건 뭡니까? 결국 이런 흐름 속에 돈의 흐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돈의 흐름을 한번 추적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상승을 시작했다가 언덕을 하나 만들고 다시 조정 나타났다. 그 다음에 상승을 하는 움직임이 나온 거죠. 이 상승에 시작했던 이 시초가 부분은 깨지 않고 다시금 반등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줬다라는 건데, 근데 여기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하나 보이고 있죠. 이 노란색 신호는 뭐냐? 단기적인 저점을 형성했을 때 나타나는 신호다라는 건데, 여기에 수급이 들어오게 된다라면은 여기서 우리는 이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매수 타이밍을 이제 깨지 않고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움직임이 나온 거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런 박스를 하나 살짝 만들고 그거를 깨는 움직임이 바로 나와줬다라는 건데, 여기서 또 특이한 점은 앞전에 만들어놨던 고점 구간을 깨는 움직임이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움직임이었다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특히나 이런 구간, 이 강하게 조정이 나왔었던 구간도 있는데, 여기는 이 SK바이오팜에 큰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었다. 단지 예상했던 영업이익보다 낮게 나오다 보니까 이런 조정의 움직임이 나타났다. 오히려 영업이익이 작년보다도 훨씬 140%, 149% 이렇게 늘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네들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다고 이렇게 빼는 움직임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만큼 일부러 여기를 조정시켰다라는 움직임 나타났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럼 이렇게 조정을 시키고 밑에서 다시 한번 모아간 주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주체들이 누군지를 살펴보면서 이 주체들이 어떻게 움직여 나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바로 움직임을 살펴보니까 어땠느냐? 자, 기관이 굉장히 좀 활발하게 매수를 하는 움직임이 보였고, 외인들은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면서 움직임을 좀 보여줬다.
그러면 우리는 기관의 움직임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외인들의 움직임도 같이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증권사별로 어떤 움직임을 좀 보였는지 확인해 보니까 매수 쪽에는 60거래일 동안 매수가 훨씬 많았다는 거는 확인이 되고 있고, 매수 상위로 골드만삭스, 한국투자, 신한투자, 미래에셋 이런 외국계가 좀 많이 보이고 있고, 매도 쪽에도 외국계가 많이 보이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어디서 들어왔고 어디서 나가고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우선 골드만삭스의 움직임을 보면은, 자, 조정을 받을 때 그때도 들어왔다. 그리고 횡보할 때도 들어오고 상승할 때 조금 빠져나갔다가 다시 오늘 엄청 물량이 좀 들어와주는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이때 외인들의 움직임을 가져갔던 거는 이 골드만삭스 쪽에서 움직임을 가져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 한국투자 같은 경우에는 거의 큰 움직임이 없다가 오늘 상승하는 움직임에서 많은 물량이 좀 들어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얘네들 일부러 여기서 뭐 물량을 모으거나 이런 거는 거의 없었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적은 물량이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했기 때문에 많은 물량은 없었다. 오히려 오늘 들어온 물량이 거의 대부분의 물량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신한투자도 마찬가지로 이때 뭐 들어왔다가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고 있었다. 근데 오늘 들어온 물량이 훨씬 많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밑에 부분에서 움직임을 좀 가져갔던 거는 골드만삭스, 메인 쪽에서는 골드만삭스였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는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긴 했지만, 자, 매수하는 움직임이 좀 더 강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다. 심지어 여기서 조정을 다시 한번 줄 때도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죠. 그리고 오늘 상승을 하니까 어느 정도 좀 비중을 조절하는 움직임, 그렇지만 아직도 많은 물량이 좀 남아있는 걸 볼 수 있다. 저는 기관 쪽에서는 미래에셋의 움직임을 좀 살펴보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매도 쪽에서 움직임이 어땠느냐? 자, 메릴린치, 모건스탠리, 그리고 뭐 JP모건 같은 경우, NH투자 같은 경우에도 다 지속적으로 여기서 지속적인 매도세를 보이는 걸 확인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는 나왔다라는 거죠. 자, 외인 쪽에서는 골드만삭스라 그랬죠. 그리고 기관 쪽에서는 미래에셋 쪽 물량이다. 는 이 골드만삭스랑 미래에셋 이쪽 물량이 빠져나가는 움직임, 매도하는 움직임이 그려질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런 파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얘네들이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릴 때 우리는 같이 매도해야 된다. 이 파란색 신호가 뭐냐라는 건데, 이건 단기적인 고점을 나타낼 때 표시되는 신호다. 그럼 고점 구간에서 자, 수급이 빠져나간다. 그러면은 매도해야 되는 구간이 맞잖아요. 자, 반대로 이 노란색 신호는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라 그랬죠. 자, 저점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걸 확인했다. 그러면은 매수해야 되는 게 맞다. 이렇다는 거예요. 자, 즉 이런 신호와 함께 우리는 수급을 같이 확인하면서 매수랑 매도를 확인할 수 있다. 자, 매매하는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데 좀 더 예시를 좀 보여드리고 나서 이 SK바이오팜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매도하는 곳을 아신다면은 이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딱딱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리면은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심지어 어디서 하락을 했느냐? 자, 최고가를 찍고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매수와 이렇게 매도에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면은 굉장히 정확도 높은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용 지표가 이 종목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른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벼운 종목들만 봤는데, 자, 대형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이냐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 대형주도 마찬가지였다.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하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자, 노란색 뜨고 상승, 파란색 뜨고 하락. 자, 여기서도 노란색 뜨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파란색 뜨니까 하락을 하려고 하는데 다시 노란색이 떠주니까 다시 잡아서 올려주는 모습까지 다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죠. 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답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 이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놔가지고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타점까지는 싫고 이 지표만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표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여기서 이번엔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떤 지표에 어떤 설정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함수가 조금 필요한 것도 있어서 함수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시 SK바이오팜 이야기 해볼 텐데 이제는 우리가 뭘 알아봐야 될 것이냐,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이때 이미 상승을 했어야 되는데 다시 여기를 깨고 내려갔다가 올려놓은 움직임, 즉 이제서야 다시 시작점에 올라온 움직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했을 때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이게 어차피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는 거다 보니까 월봉으로 한번 살펴보면서 매물대를 살펴보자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살펴봤을 때 지금 11만 1,400원 이 구간이다. 자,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게 확인되고 있죠. 그리고 바로 이 구간은 12만 5천원 구간이 보이고 있는데 여기는 당연히 통과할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그 위로 보이는 게 어디냐, 뭐 14만 원 정도, 그리고 그 위로 보이는 거는 15만 원 정도, 그리고 이제 20만 원 정도 보이고 있다. 그러면은 14만 원보다는 15만 원 구간이 좀 더 강한 저항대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15만 원 구간 그리고 20만 원 구간 이렇게 두 군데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 그 위로도 이제 26만 9천 원, 뭐 27만 원 구간이 있긴 한데 여기는 지금 생각할 곳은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원래 여기서 출발을 시작했어야 되는데 한참 더 조정을 했다가 다시금 상승시키면서 이제 출발점에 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만큼의 물량을 더 모아놨기 때문에 이 15만 원 구간도 한 번을 뚫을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든다. 그래서 우리 목표가는 20만 원 구간으로 잡자라는 거예요. 특히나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150% 정도 상승했다라면은 주가도 어느 정도 좀 상승을 해줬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그걸 일부러 눌렀다라는 거, 거기에서 오히려 또 추가적으로 상승을 좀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20만 원 구간을 1차적인 목표가로 잡고 좀 끌고 나갈 수 있다. 근데 20만 원까지 한 번에 가면 정말 좋겠지만 중간에 어떤 변수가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변수가 발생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차분하게 대응을 해나가면 된다. 뭐 대응 같은 경우에도 뭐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매도해가지고 우리의 수익금을 지켜나가면 되는 거고, 자, 반대로 변수가 굉장히 좋은 변수다. 뭐 주가에 엄청난 큰 상승을 예상할 만한 변수인데 그럼에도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 그런 경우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해야겠죠. 왜? 어차피 상승할 거 뻔히 아니까. 그러면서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시장 상황에 따라 그리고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대응 방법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대응 방법들 같은 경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관심 종목 중에서 노란색 신호가 뜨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어디라 그랬죠? 자, 매수 포인트라고 그랬잖아요. 이런 매수 포인트 나타나는 종목이 있다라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매수해서 수익 보자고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런 모든 거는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다 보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나눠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직 이 혜택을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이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